네, 여기는 강원도 삼척 원덕 호산천입니다. 호산천에 물이 엄청 불었습니다. 잠시 비가 소강 상태로 잠시 멈춘 사이에 음, 물이 얼마나 불어났나 호산천에 나와봤습니다. 우와, 호산천에 물이 엄청 많이 불었습니다. 무섭게 무섭게 흐르네요. 우와. 네, 조금 전까지도 어제까지도 물이 없었는데 오늘은 이렇게 많이 흐르고 있습니다. 와, 엄청 물이 세게 흙탕물이 돼서 흐르고 있습니다. 여기는 강원도 삼척 원덕 호산리에 있는 호산천입니다. 호산천에 물이 엄청 불었습니다. 와, 이렇게 불어나서 흘러가고 있습니다. 호산천 물입니다. 무섭게 무섭게 흐르고 있습니다. 호산천 물입니다. 바람은 엄청 세게 불고 있어요. 네, 이렇게 호산천에 물이 흐르는 광경. 잠시 비가 멈춰서 잠시 나와서 사진 찍으러 나왔습니다. 와, 호산천에 흐르는 물이 엄청 흐르고 있습니다. 음. 층으로 허니로 가겠습니다. 네, 촬영을 하겠습니다.